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저는 ETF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30대 주부인데요. 임인년 새해 2022년에도 호랑이처럼 가열차게 달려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ETF에 투자 중이시거나 투자해보려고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일 텐데요. 일단 ETF는 안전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ETF도 상장 폐지 될 수 있다는 거, 실제로 상폐 당한 적도 꽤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너무 작년에 ETF가 광풍이었다, 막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니까 ETF에 투자하고 있는 입장에서 좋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ETF라는 게 정말 좋기만 할까, 위험한 점은 없을까, 이런 부분들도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더 정신 바짝 차리는 의미로 내가 투자 중인 ETF 과연 좋기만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ETF의 단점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모든 주식이 그런 것처럼 ETF도 상장 폐지의 위험이 있다는 건데요. 투자자들이 왠지 제일 두려워하는 부분이죠. 다행인 건 그래도 ETF는 상장 폐지 전에 탈출할 시간을 준다고 해요. 제도적으로 ETF를 상장 폐지하려면 반드시 30일 전에 그 절차를 공개적으로 진행을 해야 돼서 이 30일 동안 투자자가 주식을 팔고 나갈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투자자가 30일이 지나도 ETF를 못 팔았다 하더라도 이게 완전 휴지 조각이 되는 게 아니라 ETF를 발행할 때 담보로 맡겨놓은 포트폴리오에 들어있는 상품을 팔아서 n분의 1로 그 분배한 가격을 받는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미래에셋에서 어떤 ETF를 발행한다 그러면 100억을 발행할 때 90억 정도는 다른 자산으로 담보를 잡아놓고 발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의 경우에 이 담보로 잡아놓은 90억을 n분의 1로 나눠서 투자자들에게 나눠준다는 거죠. 두 번째는 ETF만의 고유한 위험인데요. 추적 오차 위험이라는 게 있어요. ETF라는 건 각 ETF마다 추종하는 지수가 다 따로 있고 이 특정 지수에 연동이 돼서 ETF 가격이 왔다 갔다 하게 되죠. 근데 운용을 하다 보면 이 추종 지수랑 실제 ETF 가격 사이에 약간씩 오차가 생기게 되는데 이걸 괴리율이라고 불러요. 쉽게 말하자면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있는데 나스닥 100 지수는 한화 기준으로 1,000원 올랐는데 해당 ETF는 2,000원이 오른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격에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약간의 괴리는 ETF라는 상품의 특성상 수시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괴리율이 3%를 벗어나서 상당 기간 지속된다거나 분기 단위로 봤을 때 며칠 이상을 초과한다면 이럴 때 주의해야 된다고 해요. 이거는 유동성 공급자의 운용에 문제가 발생한 거니까요. 세 번째는 유동성 공급자가 유동성 조정 능력을 상실하는 건데요. 이것도 ETF만의 고유한 위험이에요. 자꾸 언급되는 유동성 공급자가 뭐냐? ETF라는 게 특정 지수를 추종하도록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누군가 강제로 자본을 투입해서 해당 ETF의 가격이 특정 지수랑 맞도록 조정을 해줘야 돼요. 바로 이 유동성을 공급해서 가격을 조절해주는 주체를 유동성 공급자라고 하고요. 쉽게 말해서 미래에셋이 ETF를 만들었으면 미래에셋, 또 삼성증권이면 삼성증권, 이런 해당 회사들이 유동성 공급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무리 해당 회사들이 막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게 무한정은 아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드물게 이 회사들이 조정 능력을 상실할 정도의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2020년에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국제 원유 가격이 마이너스를 기록해서 이때 원유 ETN, 원유 ETF에서 유동성 공급자들이 일시적으로 이 엄청난 괴리율을 견디지 못해서 청산을 당했다고 해요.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런 상황이 재발할 확률은 지극히 낮고 2020년의 사태는 인류 역사상 한 번 나오기도 힘든 정말 비상식적인 원유 가격 폭락이었기 때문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격으로 이게 무서워서 ETF 투자를 망설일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봐요. 오늘은 ETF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마음으로 혹시 위험한 점은 뭐가 있을까 이런 점들을 알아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